안녕하세요. 김병완TV의 김병완 작가입니다. 출판사가 거절할 수 없는 책을 쓰는 5가지 방법은 무엇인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출판사가 거절할 수 없는 책을 쓰는 첫 번째 방법은 독특하고 차별화된 이색적이고 강력한 주제를 선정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저 요리하는 법, 성공하는 법, 인문학 독서 이런 식으로 너무 큰 주제를 잡습니다. 여러분들의 독자들은 일반 독자가 아니라 출판사입니다. 출판사의 편집자들의 어떤 주목을 사로잡아야 하고, 진짜 독자들에게 책이 출간되기 전에 출판사의 편집자들을 사로잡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먼저 넘어야 할 산은 바로 출판사이죠. 출판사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글을 잘 쓰는 작가가 아니라 독특하고 차별화된 이색적이고 강력한 기획안을 제출하는 책입니다. 즉, 기획을 잘하는 사람이 중요한 것이죠. 작가는 이제 글을 잘 쓰는 작가의 시대에서 기획을 잘하는 작가의 시대로 급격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해외 석학들의 멋진 책들을 보면 전부 메시지와 기획의 힘입니다. 여러분들이 쓰시려고 하는 책의 주제가 요리하는 법이라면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절대 출판사를 사로잡을 수 없습니다. 요리하는 법이라는 평범한 주제를 조금만 바꾸면 조금 독특하고 이색적인 차별화된 주제로 바꿀 수 있습니다. 2030 초보주부도 호텔 셰프보다 더 맛있게 요리하는 법, 또는 누구보다 쉽게 빨리 요리하는 5분 요리법 등과 같이 약간은 독특하고 차별화된 주제를 선정하고 만들 수 있습니다. 출판사가 절대로 거절할 수 없는 책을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두 번째 비결은 바로 책쓰기의 본질에 충실한 글을 쓰는 것입니다. 책쓰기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책쓰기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메시지의 전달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나 주제가 아무리 독특하고 차별화된 좋은 주제라고 해도 독자들에게 제대로 전달되어 독자들의 뇌와 마음속에 효과적으로 전해져야 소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많은 예비 작가들이 책쓰기의 본질과 기본을 소홀하게 생각합니다. 심지어 미사여구를 많이 넣으려고 힘쓰거나 잔뜩 멋을 부리는 문장 구사나 문장 쓰기의 기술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에서 독자들이 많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책쓰기의 본질과 기본에 충실한 글을 쓰십시오. 그것이 독자들이 많이 생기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글을 쓰는 사람들이 책의 본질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지식이나 경험을 뽐내기 위해서 어렵고 복잡한 내용을 자신의 눈높이에만 맞추어서 쓰게 되면 절대로 독자들로 하여금 공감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책쓰기의 본질이면서 생명과 같은 것이 책의 전달력입니다. 책의 전달력을 극대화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책쓰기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입니다. 출판사가 거절할 수 없는 책을 쓰는 방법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책쓰기와 글쓰기가 전혀 다르다는 것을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책쓰기와 글쓰기 도대체 어떻게 다를까요? 글쓰기는 주인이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이 주체입니다. 하지만 책쓰기는 주인이 작가가 아니라 독자여야 합니다. 독자가 주체여야 합니다. 모든 것을 독자 중심으로 쓰는 것이 책쓰기의 기본 원칙입니다. 책쓰기와 글쓰기가 전혀 다른 것은 커피와 콜라가 전혀 다른 것과 같습니다. 글쓰기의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일기쓰기죠. 자신의 감정, 자신의 느낌, 자신의 생각만 담으면 가장 훌륭한 일기쓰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기의 유일한 독자는 그 일기를 쓰는 본인입니다. 하지만 책쓰기는 다르죠. 책쓰기는 자신의 감정이나 자신의 느낌이나 생각이 중요한 만큼 독자들의 생각, 독자들의 고민, 독자들의 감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결국 그 책을 읽고 감동을 받고 공감을 느껴야 하는 그 책의 주체는 저자가 아니라 독자가 되는 것이죠. 30대 여성 신입사원이 직장에서 성공하는 법에 대한 책을 쓴다고 했을 때 글쓰기를 하는 사람은 자신의 경험과 생각만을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그 책을 읽는 30대 여성 신입사원의 생각과 경험과 느낌과 고민을 이야기할 수 있고 함께 책 속에 담아야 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책의 성격과 내용입니다. 아무리 문장이 좋고 미사여구가 많고 명문이 많아도 책쓰기의 원리와 기본, 원칙에 충실한 책을 따라올 수 없습니다. 출판사가 거절할 수 없는 책을 쓰는 방법 네 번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좋은 문장의 기준을 명확히 인식하는 것입니다. 많은 작가들이 글을 쓰지만 좋은 문장의 기준을 모르고 있습니다. 좋은 문장은 어떤 문장인지 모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말 그대로 명문이 명문이었습니다. 아름다운 문장이 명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조선시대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야 되겠죠. 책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의 명문은, 현대의 좋은 문장은 아름다운 문장이 아니라 읽히는 문장입니다. 읽히는 문장이라야 문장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읽히는 문장이 갖춰야 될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영어로 표현하면 세 가지 3S죠. Short, Simple, Sharp입니다. 조금 더 쉽게 말씀해 드리면 현대 명문은 반드시 숏, 짧아야 하고 심플, 복잡하지 않고 단순해야 하고 샤프, 메시지가 정확해야 합니다. 그래야 독자들이 쉽게 정확히 읽고 이해할 수 있고 잘 술술 읽을 수 있습니다. 최악의 문장은 애매모호하고 길고 복잡하고 어려운 문장입니다. 이런 문장을 쓰면 독자들이 하나 둘 떠나버립니다. 최고의 문장은 짧고 쉽고 명확한 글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고요. 자, 출판사가 거절할 수 없는 책을 쓰는 5가지 방법. 다섯 번째는 바로 책을 쓸 때 말하듯이 자유롭게 가장 자기 자신다운 글을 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것을 너무 가볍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특히 다른 나라의 것을 높게 평가하고 우리 한국의 것을 낮게 평가하는 그런 어떤 마인드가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고요. 우리의 것이, 자기 자신의 것이 가장 최고의 것이라는 자부심은 책쓰기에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말하기와 글쓰기는 절대적으로 다른 것이죠. 말할 때는 상대방이 눈앞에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표정을 보면서 말을 하기 때문에 반대되는 말을 해도 의사소통을 충분히 할 수 있지만 글쓰기는 글을 읽는 독자가 눈앞에 바로 없기 때문에 글쓰기가 약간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정상입니다. 하지만 말하듯이 자유롭게 자신답게 자기 자신다운 책을 쓰는 사람들은 굉장히 책을 잘 쓸 수 있습니다. 최고의 책은 독자들에게 술술 잘 읽히는 책입니다. 말하듯이 글을 쓴다는 것은 결국 읽는 독자들에게 최고의 배려를 하는 글쓰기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 필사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필사는 결국 또 다른 제2의 작가를 만들 뿐이고요. 누군가의 멋진 문체와 필력을 흉내낼 수는 있지만 그것이 자기 자신만의 스타일과 문체와 필력이 아니기 때문이죠. 책쓰기는 연출이 아니라 노출이에요. 다른 사람을 흉내내지 마시고 말하듯이 자유롭게 자기 자신다운 글을 쓰시는 분들은 가장 출판사가 좋아하는 책쓰기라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책쓰기 학교 김병완칼리지 교장 김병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